오늘 말씀의 제목은 복음적 부흥을 주소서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팀 켈러 목사님이 부흥에 대해서 스토리를 이야기해 주셨는데, 자신이 20살 때 주님을 만나고 회심했다라고 이야기하면서 청년 시절에 IVF 선교단체에 다녔다고 이야기합니다. 그 당시 1학년 때, 2학년 때 선교단체를 다닐 때에는 5명에서 15명 정도가 선교단체에 있었는데, 이 팀 켈러 목사님이 3학년, 4학년이 될 때는 10배로 부흥하게 되면서 150명의 선교단체가 나오기 시작한 겁니다. 제가 이따가도 말씀드리겠지만 팀 켈러는 부흥에 대해서 숫자적인 것만 이야기하지 않고 복음적 부흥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대부분의 동아리가 10명, 15명 나오는데 이 IVF 선교단체는 150명으로 회심하기 시작하고 죄를 깨닫고 부흥하기 시작하는데, 그러면서 1970년대 미국의 캠퍼스들이 계속 부흥을 경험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팀 켈러 목사님은 4학년 졸업을 하고 신대원을 가게 됩니다. 신대원에 가게 돼서 교회사, 부흥에 대한 교회사를 배우고 부흥에 대한 대각성을 배우는데, 이 팀 켈러 목사님이 너무 놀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자신이 캠퍼스에서 온 몸으로 이 부흥을 경험하고 그 다음에 부흥을 신학적으로 교회사로 심층적으로 배우니까 이것이 더 피부로 와닿기 시작한 거죠. 그리고 이 팀 켈러 목사님은 24살에 사역을 시작합니다. 24살에 사역을 시작하면서 9년 동안 교회에서 섬기고 또 5년 동안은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가르치면서 늘 부흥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습니다. 그리고서 웨스트민스터 신학교에서 가르치기를 끝내고 뉴욕으로 와서 리디머 교회를 개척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6개월이 지났을 때 다시 부흥을 목격하게 됩니다. 대학교 캠퍼스에서 일어났던 일을 다시 이 개척을 통해서 경험하는데, 뉴욕은 마약과 범죄가 가득했어요. 제가 미국 선교를 갔을 때 실제로 마약하는 센터를 갔는데 사람들이 침을 흘리면서 초점을 잃고 마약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뉴욕 안에 부흥이 일어나고 2년 만에 1000여 명이 넘는 성도들이 죄를 깨닫고 회심하게 되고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가게 됩니다. 그러면서 팀 켈러 목사님은 자신이 좋은 설교자가 아니었는데도 부흥이 일어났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부흥에 대해서 정의를 이렇게 합니다. 세 가지로 정의하는데, 부흥이란 첫째로는 죄를 깨닫게 되고, 두 번째로 부흥이란 회심하게 되며, 세 번째로 부흥이란 성화되게 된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죄를 깨닫는 것은 빛 되신 예수님 앞에 자기가 얼마나 철저하게 바닥까지 죄인임을 깨닫는 것이고, 두 번째로 회심은 세상에서 완전히 예수님께로 돌이켜서 주님을 영접하고 예수님을 만나 구원에 이르는 것을 의미하고, 세 번째 성화란 예수님과의 연합, 예수님과의 친밀한 동행을 통해서 예수님의 거룩함과 성품을 닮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영국에 부흥이 임한 것을 알려면 나귀를 보면 안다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왜 부흥이 임한 걸 알려면 나귀를 보면 알까요? 영국인들은 화가 나면 가정에서 스트레스 받거나 사회에서 스트레스 받으면 나귀를 막 마구 때리는 거예요. 화가 나고 스트레스가 나니까 거기다 푸는 거죠. 그런데 영국의 부흥이 임한 뒤로는 사람들이 나귀를 때리지 않는 겁니다. 그러면서 저는 제 모습을 돌아보게 됐는데, 저희 아이들이 어린이집 유치원을 보낼 때 저는 약간 시간에 대한 강박이 있어요. 시간을 반드시 지켜야 한다, 이런 게 있는데, 아이들을 제가 일정이 있을 때 아이들을 재촉하는 걸 보면서 화를 내는 제 모습을 봤습니다. 화를 내는 제 모습. 그러면서 아, 내 안에 진정한 부흥이 임하지 않았구나. 예수님을 닮지 못한 모습이 있구나. 가정에서. 그래서 어떤 목사님이 이렇게 설교하셨는데, 가정에서도 그리스도인입니까? 이런 설교를 하셨어요. 교회에서는 그리스도인처럼 목사님들께, 성도들에게 단 한 번도 화를 내지 않았는데 아내에게는 화를 냈다는 거예요. 몇 번이고. 그 말은 가정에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한 거지. 제 아내도 가정에서 나는 그리스도인인가? 그렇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가. 가정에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는 순간이 너무나 많은 제 모습을 보게 됐고, 또 하나 너무 부끄러운 이야기인데, 제가 하민이를 어린이집에 데려다 주면서 선생님께서 하민이 자가키트 검사를 했죠? 이렇게 물어봤는데, 하민이가 자가키트 검사를 하지 않았는데 제가 그 순간에 거짓말로 네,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 제 모습을 보면서, 거짓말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빛 되신 주님 앞에 딱 서는데, 아, 내가 목사고 그리스도인인데 이처럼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그 순간을 모면하기 위해 거짓말하는 사람이구나. 저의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충격적이었고, 나에게는 소망이 없구나. 나는 진짜 바닥까지 죄인이구나 라고 죄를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18세기 미국에 대각성 부흥이 일어나는데 그때 조나단 에드워즈는 주일에 아주 유명한 설교를 해요. 진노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죄인들. 진노한 하나님의 손에 붙들린 죄인들. 이 제목으로 설교하는데 수많은 사람들이 죄를 자각하게 되고 주님께 회개하게 됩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설교할 때 이 이미지처럼 이미지를 상상하게 하면서 설교해요. 한번 들어보세요. 하늘에서 비처럼 내린 유황과 불이 소돔을 멸망시켰다고 성경이 말씀하실 때 이것은 기이한 천둥과 번개였을 것입니다. 이 땅에서 번개를 맞으면 즉시로 죽기 때문에 혹 느낄 수 있다 하더라도 잠시뿐입니다. 그러나 지옥에서 번개를 맞는 고통은 전부 다 완전하게 느낄 것입니다. 번개 불을 맞을 때의 끔찍한 고통은 영원히 찢어 발기는 느낌일 것입니다. 즉 지옥의 심판은 영원토록 고통을 받는 것입니다. 조나단 에드워즈는 지옥에 대한 교리, 인기 없는 설교를 하면서도 이것을 이미지화해서 성도들로 하여금 상상하게 설교했습니다. 부흥이 일어나는 첫 번째 현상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저는 완전히 죄인입니다 라고 죄를 깨닫는 겁니다. 근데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하는 사람의 특징은 무엇이냐면 이렇게 간음한 여인, 성경 속에 간음한 여인이 나왔을 때 어떻게 하냐면 돌을 집어 던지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도 이 간음한 여인을 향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아. 하나는 용납하셨고 다시는 죄를 짓지 마라. 죄에서 승리할 수 있도록 하셨는데 사람들 자기의 죄를 전혀 발견하지 못할 때 어떻게 하냐면 돌을 듣는 거예요. 그 사람을 죽이려고. 왜요? 왜냐하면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보지 못하기 때문에. 우월감, 제가 계속 이야기하죠. 율법주의자의 우월감, 판단의 돌을 듣는 겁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바닥에다 무엇을 적으시면서 이들의 죄를 다 밝히 보여주실 때 이들이 다 돌을 내려놓게 돼요. 부흥이 임한 첫 번째 현상은 무엇입니까? 자신이 얼마나 죄인인지를 깨닫게 되는 겁니다. 저는 할 수 없습니다. 제가 성도님 두 분이 제자훈련을 요청하셔서 수요일날 저녁에 여기서 제자훈련을 하는데요. 제가 제자훈련 때 저의 죄를 고백했어요. 자가키트 했나요? 했는데 했습니다라고 제가 거짓말했습니다. 얼마나 부끄러워요. 목회자인데 목사인데 성도들 앞에서 제가 거짓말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냥 주님께 묻고 주님이 나눠라 라고 마음 주시면 저는 하거든요. 그때 성도님들이 자신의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더 깊은 죄를, 말하지 않던 죄를. 저는 그때 아, 이것이 각자의 죄를 깨닫는 부흥의 시작이구나. 자신의 죄를 보기 시작할 때 빛 되신 주님 앞에 그때 부흥이 시작되는 거죠. 복음적 부흥이. 우리 하박국 3장 2절 말씀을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내가 주께 대한 소문을 듣고 놀랐나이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 아멘. 하박국의 배경을 한 줄로 요약하면 남유다의 우상숭배, 이것을 바벨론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다시요. 하박국은 남유다의 우상숭배로 인해서 바벨론의 심판을 받게 됩니다. 이 씨름, 하박국이 하나님 왜 심판하십니까? 기도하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씨름의 내용이 하박국입니다. 결국 2022년을 사는 우리에게도 동일한데 한국 교회 안에, 성도 안에, 목회자 안에 우상숭배. 우상숭배는 어떠한 우상에게 절하는 것만 우상이 아니라고 이야기했죠. 사도 바울이 탐욕도 곧 우상숭배다. 마음속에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는 무엇, 그것이 목회 성공일 수도 있고 어떠한 돈일 수도 있죠. 사람일 수도 있고, 그것으로 인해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박국 선지자는 부흥이 임하기를 기도하는 겁니다. 이때 이 부흥이라는 히브리어 하야는 뜻이 죽어있던 것이 살아난다. 이 뒤에 이렇게 나오죠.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십시오. 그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긍휼함을 입어서 죽어있던 영혼이 살아나는 거지. 이 하야라는 부흥이 동일한 단어 하야가 쓰인 것이 있는데 로마서 1장 17절 말씀입니다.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이게 하박국 2장 4절을 인용한 건데 그 하야, 부흥이라는 단어가 살리라, 하야라는 단어와 동일한 단어입니다. 즉 부흥의 의미는 이거죠. 죽어있던 영혼이 살아나는 것. 제가 20대 전까지는 허물과제로 완전히 죽어있던 자, 예수님을 모르는 자, 그대로 가면 하나님의 진노로 영원한 심판, 불유황을 받는 자인데 하나님의 부흥, 성령의 역사로 제 영혼이 살아나게 되는 거죠. 진노 중에 긍휼하게 여김을 받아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바뀌는 것, 지옥에서 천국으로 바뀌는 것, 죽어있던 영혼이 살아나는 것이 성경이 말하는 부흥, 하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라는 의미입니다. 잘 보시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이야기합니다. 로마서 1장 18절을 보면 이렇게 나와요. 로마서입니다. 하나님의 진노가 나타났다라고 얘기해요. 이 진노는 무엇입니까? 조나단 에드워즈가 얘기했던 불유황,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지옥, 그 진노가 나타났다라고 합니다. 근데 동시에 사도 바울은 하나님의 의도 나타났다. 우리가 방금 읽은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대요. 로마서 1장 17절에요. 그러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진노를 받는데 이 하나님의 의를 입을 수 있는 해결책이 어디에 있습니까? 그 해결책이 로마서 1장 2절에서 4절에 있는 것이 2절에서 5절이죠. 복음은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다. 즉 예수와 예수의 사건을 믿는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 거예요. 저는 20대 전까지는 하나님의 진노 가운데 있었는데 예수와 예수의 사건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긍휼함을 입어서 살아나게 된 거예요. 하나님의 의가 법적인 용어죠. 사도 바울이 법적인 용어를 쓴 거예요. 장산아, 너는 이제 의롭다 여김을 받았어. 그 해결책은 예수와 예수의 사건이 믿어질 때에 일어나는 것입니다. 저는 이것을 우리가 교리로 다 알고 있지만 마음으로 깊이 받아들였으면 좋겠는데, 유기서 목사님의 친구분이 미국에서 목회를 하시는데 이 친구 목사님이 유대인들이 자녀를 교육하는 것을 보고 굉장히 놀랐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아이들이 막 글을 배우기 시작하는 나이가 6살, 7살이거든요. 제 아들 유민이가 7살인데 글씨를 배우기 시작하거든요. 그때 글씨를 배우기 시작할 때 맨 먼저 읽는 성경이 뭘까요? 그 유대인들은 레위기라고 합니다. 상식적으로 어른들도 레위기가 읽기 참 어려운데 보통은 아이들에게 재미있는 스토리, 어떤 천지창조나 에덴 동산의 이야기나 노아의 방주, 아니면 홍수가 갈라지는 것, 그런 스토리를 읽혀줘야 되는데 왜 어른들은 아이들에게 글자를 막 알 때 레위기를 알게 할까요? 레위기를 한 단어로 요약하면 도살장이죠. 피비린내가 진동하는 것이죠.
성전에 여기저기에 피가 흥건한 거예요. 짐승들이 죽어나가면 이 짐승들이 비명 소리를 내고 비참하게 죽어가는 소리를 듣는 것이죠. 이것이 오직 인간의 죄의 문제, 하나님의 진노의 문제를 해결하는 구약의 방법이기 때문입니다. 이 레위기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에게 진정한 어린 양이 계시는데 그 어린 양 예수님께서 우리가 받아야 할 모든 진노, 불유황의 심판을 대신해서 받으신 거죠. 죄는 누가 지었는데요? 제가 지었는데. 저는 거짓말쟁이에 아이들에게 따뜻한 말 한마디를 못하는 무정한 사람이고, 가정에서도 예수님을 닮지 못하고 음란하고 끊임없이 사람들에게 판단과 정죄의 돌을 던지는 죄인인 장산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진노를 다 받으신 거죠. 부흥은 하나님, 저는 이 진노를 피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 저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이거예요. 죄를 깨달음으로 통해서 하나님, 저는 할 수가 없습니다. 저에게는 아무 소망이 없습니다. 저는 바닥까지 죄인입니다. 그러면서 회심. 그래서 저에게 정말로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팀 켈러는 이것을 복음적 부흥이다라고 얘기해요. 이 복음이 교리가 마음까지 실제적으로 경험하는 것. 제 마음에 내 정감의 affection, 터치하는 것. 이것이 진짜로 회심이 일어나는 거예요. 제가 어저께 설교를 준비하고 밤에 이렇게 눕는데 굉장히 설교에 굉장히 많은 부분이 교리에서 멈춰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어요. 이것이 마음으로 내려오지 않았구나. 이런 것을 깨달았어요. 그러면서 하나님, 이 복음의 교리가 여기서 끝나지 않고 제 마음속 깊이 와닿아서 예수의 피가 2000년 전에 그냥 뿌려졌구나가 아니라 이 예수의 피가 날마다 제 마음에 뿌려지기를, 실제로 뿌려지기를 원하는 것입니다. 저는 부흥에 대해서 더 깊이 들어가고 싶은데 그 마지막이 성화죠. 이 성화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예수님과의 동행함으로 예수님의 거룩함과 성품을 닮아가는 거예요. 근데 꼭 기억해 주셔야 되는 것이 있는데, 성화는 단순히 장산하의 열심히 노력, 장산하의 의로 예수님을 닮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이 앞에 전제가 있습니다. 예수님과의 연합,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예수님과의 동행으로 주님을 닮아가는 거예요. 마치 이런 거예요. 어떤 여자가 저를 성적으로 유혹해요. 그럼 저는 이 얘기를 많이 하죠. 안 지려고 노력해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그럼 넘어지게 돼요. 근데 제 아내가 옆에 딱 있어요.
그럼 절 건들 수 없죠. 제 아내는 무서우니까. 이와 같은 거예요. 성화는 내가 죄를 지으면 안 돼가 아니라 내 옆에 딱 아내와 연합함으로 거뜬히 이기는 것처럼 성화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예수님과 동행함으로 거뜬히 예수님을 닮아가고 승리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틴 로이드 존스 목사님은 부흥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했죠. 부흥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갱신되고 새로워지며 다시 예수와 동행하는 삶을 회복하는 것이다. 저는 이 다시에 초점을 두고 싶은데 다시 예수님과 동행했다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이전에 before의 단계가 있었다는 거예요. 이전에 이미 하나님과 동행한 관계가 있었는데 다시 예수님과 동행하게 되는 거예요. 제가 예수동행일기 학술 세미나를 간 적이 있는데 그것이 뭐냐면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기, 제가 예수동행 일기를 많이 외치잖아요. 그것이 신학적으로 건강한가 이것을 점검하는 세미나였습니다. 거기서 너무 인상 깊게 가르쳐주신 교수님이 계시는데 덴버 신학의 조직 신학을 가르치신 정성욱 교수님이세요. 강의를 다 하시고 다 끝내고 제가 그때 전도사였는데 맨 앞자리에서 당돌하게 질문했어요. 무슨 질문을 했냐면, 교수님, 성경에서 구속사, 즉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 구원의 사건들이 가장 중요한데 그렇다면 그 구속사와 예수님과 동행하는 것은 어떻게 연결할 수 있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쉽게 얘기하면 하나님의 구원과 예수님과 동행, 이것이 어떻게 연결됩니까? 이 질문이었어요. 그때 교수님이 딱 한 줄로 정리해 주는데 그것이 제 속을 뻥 뚫리게 너무 시원하게 해주고, 뿐만 아니라 제가 그 한 줄로 MDB 논문을 썼습니다. 너무나 기쁘게, 너무나 즐겁게. 뭐라고 대답해 주시냐면 이렇게 대답해 주셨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목적은 우리와 영원토록 동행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목적은 우리와 영원토록 동행하기 위해서입니다. 비슷한 게 있는데 호세아 2장에 메시지 성경은 이렇게 얘기해요. 나는 너와 결혼해 영원히 살 것이다. 여러분, 구원의 목적이 무엇일까요? 돈을 많이 벌게 하기 위해서? 구원의 목적은 영원토록 동행하기 위해서예요. 구원의 목적은 영원토록 함께 살기 위해서예요. 제가 아내와 결혼한 이유가 뭘까요?
돈 많이 벌어서 목회 성공하려고요? 아니요. 제가 아내와 결혼한 목적은 딱 하나인데 영원토록 함께 살기 위해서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속하신 목적은 영원토록 함께 살기 위해서예요. 그래서 이 예수님과 동행을 네 시대로 구분할 수 있는데 첫 번째는 before이에요. 이전. 아까 마틴 로이드 존스가 다시 예수님과 동행하는 거다라고 말한 것처럼 선악과 죄를 따먹기 이전 상태는 어땠나요? 하나님과 동산을 거닐면서 하나님의 얼굴과 우리의 얼굴이, 아담의 얼굴이 완전히 대면하면서 가장 친밀한 동행을 했던 거죠. 이전 상태. 다시 예수님과 동행하는 상태로 돌아오는 게 부흥이다라고 이야기한 것처럼. 그리고 구약 시대에는 with이라는 단어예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아 내가 너와 함께한다. 야곱아 내가 너와 함께한다. 이삭아 잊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해. 모세야 두려워하지 마. 내가 너와 함께해. 여호수아야 두려워하지 마. 강하고 담대해라. 내가 모세와 함께한 것처럼 너와도 함께한다. 임마누엘에서 임이라는 단어죠. 히브리어로 임, 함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는 거죠. 그리고 신약 시대, 지금 우리 시대는 in입니다. 우리 안에, 질그릇 안에 보배가 있듯이 예수님께서 우리 마음속 안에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 가면 다윗이 우리에게 물을지 몰라요. 장산하 목사님, 저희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습니다. 근데 구약 시대는 죄를 지으면 하나님이 떠나기도 했어요. 대표적인 예가 누구죠? 사울이요. 그런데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이 제 마음속 안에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다윗이 저한테 물을 수 있어요. 장산하 목사님, 예수님이 마음속 안에 사시는 느낌은 어땠습니까? 근데 우리는 어쩌면 잘 모르겠습니다 라고 대답할지 몰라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시다는 것을 다 우리가 교리로는 알지만 이 마음속으로 얼마나 이것이 놀라운 건지 너무나 모르고 있죠. 심지어 죄를 짓고 넘어져도 예수님은 떠나지 않으세요. 계속 제 안에 계세요. 마지막 천국 face to face예요. 하나님의 얼굴과 저의 얼굴이 대면하는 거예요. 제가 이것을 묵상하면서 지식으로만 지금 알고 있구나 이렇게 깨달은 것 중에 하나가, 저희 아내가 어저께 이렇게 막 몸이 아프고 여기가 아파서 갑상선이 좀 안 좋구나라고 해서 월요일날 병원을 가보려고 해요. 뭐 심각한 거는 아닌데, 그러면서 제가 어저께 밤에 혼자 누워서 제 성향의 MBTI가 ENFJ인데 혼자 막 상상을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희 어머니가 제가 중학교 때 암이셨거든요. 머리를 다 삭발하고 수술을 하시고 그 기억이 나면서 내 아내가 천국에 가면 나는 어떻게 하나 하면서 어저께 막 여러 생각들이 있었는데 그러면서 생각이 났어요. 아, 천국이 나한테 지금 교리로 있구나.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서 저희 아내가 하나님의 얼굴을 본다는 것이 무엇인가? 이 땅에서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다는 의미가 무엇인가? 이것이 내 안에 지금 교리로 좀 굳어졌구나. 마음속으로 깊이 내려와야 하는구나 라는 것을 깨달으며 하나님, 이 교리가 제 마음속 깊이 내려오게 해주십시오. 이것이 복음적 부흥입니다. 진짜로 교리가 아니라 내 마음으로 나는 완전히 소망이 없는 죄인이구나. 정말로 나에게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그냥 예수님이 필요할 뿐만 아니라 내 모든 삶에 계속해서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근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이 부흥이 이미 우리에게 임했다는 거예요. 이 부흥이 이미 임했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부흥은 뜻이 뭐라고 했습니까? 죽어있던 것이 살아나는 것. 성령으로 제 안에 인칠 때에 제 안에 그 전에 죽어있던 영혼이 살아난 거예요. 그 다음에 성령님은 제 안에 계속 계세요. 그 말은 무엇이냐면 이미 장사라 안에 부흥이 임한 것이. 그런데 침체가 있죠. 저의 영상에 퐁당퐁당이라고 제 아내가 저의 영적인 상태를 표현해 줬는데 왜 퐁당퐁당 영적인 침체가 올까요? 제 영적인 눈이 가리우니까 제가 서두에 말한 것처럼 선생님이 저에게 하민이 자가키트 했나요? 네, 했어요 라고 거짓말하는 제 모습. 눈이 가려워져서 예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으니까 제가 거짓말을 한 거죠. 저의 죄악의 모습. 그래서 저에게 아, 내가 소망이 없구나. 그래서 매일매일 나한테 예수님이 필요하구나. 계속 예수님이 나에게 필요하구나. 24시간 계속 예수님을 바라봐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구나 라고 깨달은 겁니다. 말씀의 결론을 내립니다. 우리에게 매일매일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이 영적인 퐁당퐁당의 침체를 잘 극복하신, 적용하신 분이 프랭크 로박 선교사님이세요. 프랭크 로박 선교사님은 하나님이 함께 계심을 지식적으로 알았어요. 교리로 알았는데 이게 마음으로 안 내려오는 거예요. 그래서 자신도 예수님을 24시간 바라보기 위해서 그것을 매일매일 기록했죠. 믿음의 실험. 매일매일. 한 달, 두 달 썰 때마다 예수님이 나와 함께 계심이 믿어지지 않는다, 의식되지 않는다, 느껴지지 않는다, 오늘도 실패했다.
그런데 3달이 지나고 4달이 지나고 5달이 지나고 6달이 지나니까 매일매일마다 점검했어요. 하나님이 이제 함께 하심이 믿어진다. 이제는 의식된다. 이제는 느껴진다. 그러니까 계속 예수님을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기승전 예수동행 일기, 제가 감사하게 4월 4일 날 월요일 날 예수동행 일기 세미나 목회자분들이 있는데 간증해달라고 초청해 주셨어요. 그래서 가요. 기도해 주세요. 그 기름칠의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어떻게 예수님과 동행하는 일기를 시작하게 됐는지, 제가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어떻게 삶이 변했는지, 사역들을 어떻게 했는지 이것들을 나눌 텐데 이것이 우리의 삶에 구체적으로 적용되기 원합니다. 이 머리에서 마음으로 내려와서. 그래서 함께 하심이 믿어야지가 아니라 믿어지는 거예요. 주님이 나와 함께 하는구나. 생각나는구나. 느껴지는구나. 이 부흥이 우리 가운데 복음적 부흥이 임하기를 원합니다.